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 두 개의 철도 노선이 개통됩니다.
두 개지요.
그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육 호선이 신내역까지 갑니다. 원래 육 호선의 종점은 봉화산역이었는데 여기서 한 정거장 더 연장되어 신내 차량기지 내에 임시 승강장이 신설됩니다. 이 연장 사업의 의미는 단순히 육 호선 역이 하나 늘어나는 것보다는 경춘선과 육 호선이 서로 환승이 되도록 바뀐다는 점입니다. 현재 경춘선은 일 호선과 칠 호선 그리고 배차 간격이 한 시간이 넘는 청량리발 분당선과 환승이 가능하지만 앞으로는 육 호선과도 환승이 가능해집니다. 육 호선과 환승이 됨에 따라 경춘선 연선에서 한 번의 환승만으로 이태원이나 홍대 상권의 남쪽인 상수역과 합정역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. 두 번째는 KTX를 타고 동해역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서울에서 강릉까지 KTX를 타고 갈 수 있는 건 이 영상을 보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. 서울역에서 원주까지는 기존선을 타고 가다가 만종역에서 고속주행이 가능한 경강선을 타고 강릉으로 갑니다. 그런데 강릉 쪽 지도를 보시면 원주와 강릉을 잇는 선로만 있는 게 아니라 강릉에서 동해, 삼척으로 가는 선로도 있습니다. 이 선로는 영동선인데요. 경강선에서 동해역 방면으로 통하는 연결선로를 짓는다고 합니다. 이걸 지으면 KTX가 강릉역 대신 동해역으로 갈 수 있죠. 다만 아쉬운 점은 동해역으로 가면 강릉역을 못 간다는 것입니다. 양자택일을 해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강릉역과 동해역을 전부 들를 수 있도록 노선을 설계할 순 없었는지 아쉬움을 가져봅니다. 아무튼 여러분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일부터 신내역에서 환승을 할 수도 있고 KTX를 타고 동해역에 갈 수도 있습니다.